여러분, 여러분 저 인생 업적 달성했습니다. 네, 감, 깜스님한테 인생 업적 하나 받았습니다. 여러분, 삼십 년치 안주 하나 받았습니다. 여러분 어, 어떻습니까? 아, 아, 기분이 너무 좋아 버려가지고 어, 캡처를 안 할 수가 없어서 기분이 하, 너무 좋고요. 어우, 네. 이원상 이름 모르셨던데 맞아요. 처음에 이제 엄원상 이러시더라고. 여러분 이름을 흐릿하게라도 아는 게 어딥니까, 여러분. 어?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아시, 아세요, 여러분? 자, 하여튼 그래가지고 기분 좋은 시작을 바로 하고요. 자, 우선 여러분 지금 제가 할 거는 이제 제가 부계정에 들어왔어요. 네, 부계정에 들어왔습니다. 어, 지단 가격이 얼마까지 됐지? 어, 구백억까지 내려갔네 벌써. 야, 근데 툴에 뭐냐? 왜 이렇게 내려갔어 얘는 또. 잠시만, 제가 지금 주말에 또 안 들어왔어요 피파를. 그래서 애들의 가격을 잘 모르거든요. 지금 트로피 애들 가격이 얼마냐? 토레스도 삼백억까지 내려갔네. 와, 포를란도 여기서 딱, 와, 여기까지, 여기서 멈췄네. 루시우도 멈췄고, 와, 다 이제 안정화가 돼버렸네. 조콜도 이 정도고, 클로제, 달글리시, 달글리시도 비슷하고 다 돼버렸네요. 어. 하여튼 여러분, 제가 이제 부계정에 들어온 이유는 여러분 제가 이 계정에서는 이 팀을 쓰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K리그 단위를 쓰고 있고 팔진들을 영입을 하고 있던 참이었어요. 지난번에 이청용님 팔진을 영입을 했단 말이죠. 음, 지금 혹시 팔진이 더 생긴 게 있나 한번 볼까 우선? 지금 보시면은 팔진이 따로 이제 나와 있는 거는 지금은 딱히 없는 것 같네요. 어, 아무것도 없네 우선. 근데 지금 이제 여러분 팔아야 되는 선수가 있어. 여기 보시면은 이 벨트베이크라는 선수가 음주운전을 했어요. 음주운전. 그래가지고 이 선수를 바꾸기 위해서 그때 육진을 터뜨려 버렸어요. 다른 공격수를 좀 바꿀 예정입니다. 제가 우선 티피를 모아야 되잖아. 근데 제가 그 예전에 코드퀘스트 할 때 제가 그거 했었잖아. 그 뭐야, 포인트가 있었잖아. 포인트. 어, 그 구글 포인트가 있었잖아요. 플래티넘 포인트인가? 구글 플레이를 결제하면은 쌓인 포인트, 그걸로만 오만 원인가 육만 원 있었잖아. 그래서 우선 그거 모으기 위해서 여기 부계 그거 공짜 돈이잖아. 공짜 돈. 공짜 돈으로 이거 사버렸습니다. 제가 그 이후에 제가 얘기했던 게 그 돈으로 많은 분들한테 그냥 원리셰프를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 이후로 원리셰프를 한 백만 원은 한 것 같아요 이미. 예, 거의 백만 원 한 것 같아서 그 스타터팩 있잖아요, 만 구천 원짜리. 그걸로 딱 포인트 있길래 뭔가 실제 돈을 쓰기 너무 아까운 거야. 제가 지금 현질을 아예 안 하고 있거든요. 부계든 본계든 사천사백 원도 아무것도 안 사고. 공짜는 아니지. 현질 많이 해서 얻은 거니까 공짜는 아니지. 그냥 호구에 딱 그거지. 제가 얼마 전에 했던 그 넥슨플레이 포인트 있지, 그거랑 똑같아요. payback 받은 거랑 똑같은 거야 사실. 그렇긴 한데 payback 받는 거는 에프브이로밖에 못 사고 이거는 이제 제 호구력으로 산 거니까 사실 뭐 아깝긴 해도. 근데 이건 뭐지? 잠시만요. 부계정에 이런 거 받으면 기분이 좋단 말이야. 아씨, 아, 아, 야, 아! 아우, 어우, 좋아요. 아, 기분 안 좋아한 거 아니고요. 네, 좋았고요. 부계는 브이아이피 몇이냐고? 저 모르겠어요. 부계 브이아이피가 구네요, 구. 예, 부계도 꽤 질렀네. 한 선수, 음주운전한 선수를 빼기 위하여 지금 이걸 빨리 돌릴 거야. 빨리 돌려버리고 여기서 나온 거 바로 그냥 다 팔아버려. 팔아버린 다음에 팔진을 하나 사고 싶은데 지금 팔진이 아무것도 없네.
지분우님, 아이 형 후누누는 먹어가지고 tp 많이 먹자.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어, 그게 내가 이제 어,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미국 동부로 구박 십일 갔다 왔다고? 와, 씨, 너 고등학교 그 뭐 국제학교 이런 거 다니니? 그런 데는 거기 가긴 하더라. 제가 작은 아빠가 사업을 하시는데 좀 많이 부자시거든요? 작은 아빠의 가정통신문을 봤는데 유치원이었거든요? 국제 유치원? 유치원생인데 수학여행으로 갈 곳을 투표를처럼 뭐 하더라고. 그때 핸드폰 없었던 시절이니까 그 가정통신문 시절이었는데 그때 유치원생인데 이집트, 뉴질랜드 막 이런 게 있는 거야. 응? 뭐지? 막 이랬어. 분명히 수학여행 가정통신문인데 막 이집트가 써있어. 그래가지고 아니 슈발 이집트 이집트를 수학여행으로 간다고? 신기하더라. 예. 국제유치원 다녀가지고 그 애기인데 영어 개 잘해요. 개부럽습니다 진짜로. 점이 몇 개노? 그니까 민정민정 드디어 먹었네. 와 나이스. 아 근데 토트넘 잘하더라. 저 어제 경기 봤는데 여러분 예전에 토트넘이 아니야 진짜로. 장난 안 치고 잘하던데? 아니 막 전개도 그렇고 연계도 깔끔하고 수비도 존나 잘해. 아니 로메로 반더벤이 개 잘하고 골키퍼도 존나 잘해. 아 진짜 미쳤어. 아니 일 등을 운으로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솔직히 초반에는 아 토트넘은 항상 초반에 잘했으니까 이랬거든요? 아니 근데 되게 잘하던데? 그러니까 케인이 빠지고 나서 오히려 자기들이 이제 느낀 거 아닐까? 아 이제 우리가 직접 해야겠다, 우리가 열심히 해야겠다 라고 느낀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우선 이거 한번 까볼게요. 여기서 어 그래도 오십억 이상은 먹어야 되지 않을까? 좋은 거죠. 오 nice nice 에프씨 뭔데? 소리는 왜 다 나와? 어? 스트라이커? 아 누누 멘데스. 아 좋아 좋아. 누누 멘데스면은 뭐 아, 오십억 이상은 나왔는데 하, 하여튼 우선 까봤는데 자 우선 바로 팔겠습니다. 자 뭐 뭐 나온 선수들 우선 다 팔게요. 우선 그냥 다 한에 넘길게요 이거. 그렇다면 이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제가 아까 보여드렸잖아 팔진들 뭐 이렇게 있던 거. 근데 이걸 걸겠습니다. 아, 왠지 아십니까 여러분? 제가 사실 K리그 단일이잖아. K리그 단일인데 지금 공격수를 아까 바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팔진을 사고 싶잖아요 지금 팔진. 하여튼 제가 이제 팔진을 살 수 있는 게 사실 이 선수밖에 쓸 수가 없어요. 다른 선수들 너무 비쌉니다. 조규성 팔진 너무 비싸잖아요 여러분. 사백억 이거 어떻게 어? 그쵸? 그리고 이 선수 봐봐. 벨트베이크는 이제 음주운전했기 때문에 없어지면 만약에 거래 제한이 될 수가 있어. 주민규 선수 뭐, 뭐, 못 사지 이거 비싸서. 근데 안병준 뭐야 지금 준 건가? 뭐야 바로 사셨네? 아니 이게 사실 여러분 이거 지난번에 제 관리자 우리 마홍스가 가지고 있었어요. 이거를 미리 사놨어 시청자분한테. 어 자기가 미리 사놓는다고 해가지고 사놨는데 제가 다 카톡으로 해서 다 지금 주세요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바로 그냥 줘버렸네요. 그래서 오늘의 제 영입은 이제 안병준 선수입니다. 네, 북한 선수긴 하지만 북한의 스트라이커 약발 사기도 하고 보시면은 뭐 레인 체인지긴 하지만 뭐 팔진이기 때문에 뭐 특성도 넣을 수 있고 위치 선정이고. 그래서 우선 자 영입했습니다. 자 나이스. 안병준 선수 딱 영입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팀에 한번 넣어볼까요? 이제 벨트베이크는 잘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잘 가라.
자, 기본 능력치에서는 좀 차이가 나긴 하지만 팔진에다가 각성 강화까지 달았기 때문에 뭐 넣으면 팀 오버롤도 백육십에서 백육십이로 예, 올라버렸고, 하여튼 이렇게 됐습니다. 예, 팔진 두 개 영입 나이스. 이렇게 됐고, 잠시만, 이 연계가 이거 맞아? 아니 연계가 좀 심한데요? 너무 낮은데? 이거 패스가, 야, 시야가 백칠십인데 이거 앞만 보고 가는 거 아니에요 이 선수? 긴 패스 크로스 너무 낮아. 하면 안 되겠다. 긴 패스 크로스. 홀리 몰리, 이거 조졌네 이거? 잠시만, 이름아. 아, 이성 개인기 하나 넣어야 되나? step over라도 넣어야겠는데 이거? 와, 조졌네 이거. 쓸 게 아무것도 없겠는데? 자, 우선 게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씨, 아, 북한이랑 연기 따윈 안 한다고? 아, 안돼. 아, 병준이님, 병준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안병준님, 이거 한번 가보자. 이야! 어? 어? 얘 뭐야 이거 진짜 팔진 invisible something 있다니까 여러분. 이거? 북한 선수의 <laughs> 무회전 파워슛 뭐야? 안 들어가. 좋았어. 스쿱 치면서 접었다가 파워슛! 아, 오, 야, 근데 파워슛 좋다 얘. 위치 선정 수부라서 슈팅력 올라가서 그런가? 안병준! 안병준! 안병! 아, 뭐해! <laughs> 아니 뭐해! 거기서 왜 넘어지는데? <laughs> 아, 아니 슛하라 그랬는데 넘어지고 있어 여기서. 아.